신발 유통 전문기업 ABC마트가 십사 일 서울 홍은동 그랜드 힐튼 호텔에서 신발 유통시장의 현재와 미래 시장 변화에 관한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설명회에는 ABC마트의 창업자인 미키 마사히로 회장이 한국 공식 행사 최초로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ABC마트 임원진, 나이키스포츠의 박성희 상무, 아디다스 코리아의 지온 암스트롱 대표이사를 포함한 신발 유통 산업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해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기호 대표는 설명회를 통해 카테고리 킬러인 ABC마트의 성장과 국내 신발 시장 확대를 위해 유통처와 브랜드의 공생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협력업체들과 함께 새로운 신발 유통시대를 만들고 신규 카테고리를 개발해 이천십칠 년까지 매출액 일조억 원을 달성할 것이라고 기업의 비전을 밝혔습니다.
이천십일 년 전국 백십이 개, 이천십삼 년까지 총 백팔십 개 유통망을 확대해 소비자들에게 더욱더 다양한 브랜드와 신나는 신발 쇼핑 환경을 제공해 명실상부한 대표 유통기업으로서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예정입니다.
ABC마트는 카테고리 킬러의 대표 주자로 신발에 대한 인식을 생필품에서 패션용품으로 전환시키며 신발 시장의 새로운 가능성을 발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현재 직영점, 온라인 쇼핑몰을 포함해 전국 구십삼 개의 판매망을 확보한 ABC마트는 이천십삼 년까지 유통망을 백팔십 개로 확대하고 판매 채널을 더욱 다양화한다는 계획입니다. 미디컴 이수미입니다.